유리한 식탁의 주인장 유리에게. 이로운 식탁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자고 벌인 일들이 차곡차곡 모아져서 즐겁고 이로운 데다가 크고 풍요롭기까지 한 식탁이 되어버려서 정말 정말 기쁘고 뿌듯해. 많이 했다 우리. 정말 의미 있었고 정말 행복했어요. 내가 마음이 편치 않았을 때 유리한 식탁으로 위로와 위안을 참 많이 받았거든. 네 본업이 식당 주인이 아님을 인정하고 잠시의 헤어짐을 받아들이기까지 얼마나 아쉬워했고 맴이 찢어졌을지는 내가 다 알아. 너무 슬프다. 허나 유리야, 너무 많이 슬퍼하지는 마. 숙련된 칼솜씨와 성숙된 레시피를 들고 시즌2 때 다시 돌아오기로 하자. 완전한 헤어짐은 없다잖니? 시즌1을 잠깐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온 것 같아요. 본업인 연기 생활과 가수 생활을 잠깐 하고 다시 셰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주인장님 고생하셨어요. 평생 만두길만 걸어요. 고생했어요. 시즌2에서 만나. 안녕 만두들. 뿅!
저희 그리고 썸네일용으로 뭔가 슬퍼 보이는 표정으로
응. 안 표정? 오케이 오케이. 물이라도 좀 뿌려보자. 슬픈 느낌.
됐어요.
어떡해. 언제까지 하는 거야?
네, 됐습니다.
됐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슬프다. 짠하죠, 애잔하죠, 연기자.
슬레이트 한 번만 치고 종료할게요.
야, 셋, 둘, 하나.